안녕하세요. 홈케어 피부간호사 가이피부입니다. 오늘은 파데프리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 파데프리 굉장히 유명하죠. 파데프리에 대해서 오해가 있는데 파데프리는 파운데이션과 비비크림을 사용하지 않는 피부 표현을 하는 거예요. 파메스테틱 제품 중에 파데프리로 되게 유명한 제품 파이토신 재생크림과 그리고 피니쉬 로션 재생 선크림이 요즘은 되게 핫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잘 사용법을 잘 모르시거나 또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잘 모르셔가지고 제가 오늘 그 레시피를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파이토신 재생크림은요, 우리 아침 저녁에 사용할 수 있는 기초 케어, 그러니까 이 파이토신 재생크림은 보통 기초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초 단계에 어떻게 사용하냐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세안하고 난 다음에 토너, 세럼, 그리고 크림 단계에 이 재생크림, 파이토신 재생크림을 발라주시면 되시고요. 파이토신 재생크림이 천연 베이지 색깔이어가지고 이렇게 비비크림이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비비크림 전혀 아니고요. 천연 베이지 색깔 재생크림입니다. 그래서 이 재생크림은 크림 단계에 발라주시고 주무시면 되시는데 간혹가다 피부 장벽이 많이 무너져 있거나 건조하신 분들은 파이토신 크림을 한 번만 더 덧발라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재생성 크림이기 때문에 클렌징 폼, 클렌징 겔, 클렌징 젤로도 충분히 잘 지워지는 재생성 크림이기 때문에 1차 세안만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 재생성 크림이 용량이 되게 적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데 소량으로도 얼굴에 잘 펴발라주시면은 자외선 차단이 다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시는 연고 제형이어가지고 많은 양을 그렇게 도포할 필요가 없이 적은 용량으로도 충분히 얼굴에 다 바르셔도 자외선 차단이 다 됩니다. 그리고 파데프리 레시피를 알려드리기 전에 주의사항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파데프리를 바르실 때 기초 케어를 충분히 바르시지 않고 파데프리를 하시게 되면 피부의 건조함을 더 느끼시거나 또는 피부가 뒤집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초 케어를 충분히 바르시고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토너, 세럼, 파이토신 재생크림을 한번 발라주시고 그리고 파이토신 재생크림을 비율을 1, 그리고 재생성 크림을 1로 희석해가지고 얼굴에 발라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잠깐, 우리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이런 빈 용기 있잖아요. 이런 빈 용기에 많이 짜서 사용하시는데 저는 이런 빈 용기에다가 짜서 사용하는 걸 비추천해요. 그 이유는 오염의 이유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화장품이 이렇게 짜서 사용하게 되면은 바로 사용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화장품에 변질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사용법을 비추천하고, 저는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파이토신 재생크림과 피니쉬 로션 당일날 써야 될 거를 얼굴에 발라서 사용하거나 또는 이런 쿠션 있잖아요. 이런 쿠션 위에다가 당일 사용할 것만 짜서 사용해요. 그렇게 사용을 하는데 위에 덧바를 때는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덧바를 때는 저는 굳이 이거를 희석해서 사용하지 않고요. 이 피니쉬 로션 되게 작잖아요. 이 파우치에다가 들고 다니면서 3시간에서 또는 4시간에 한 번씩 덧발라줘요. 왜냐면은 자외선 차단 효과를 보려면은 4시간에 한 번씩 덧발라주라고 하잖아요. 들고 다니면서 발라주고요. 이거 바르면서 뜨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전혀 뜨지 않고 오히려 얼굴에 착 붙어가지고 피부 표현을 더 예쁘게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저는 출근하기 전에 이 파데프리를 발라주고요. 출근 후에 약속이 있을 때 이거를 한 번 더 덧발라줘요. 네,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짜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펴발라줘요. 네, 소량 펴발라주고 이 재생성 크림인 피니시 로션도 꺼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바르고 얼굴 일단 손으로 그냥 펴발라요. 처음에는 손으로 손도 발라주고 이 깨끗한 쿠션으로 한번 이렇게 두들겨줘요. 두들겨주면은 내 피부 표현에 맞게 자연스럽게 흡수가 돼요. 요즘은 피부 표현을 두껍게 안 하잖아요. 오히려 두껍게 하면은 피부가 더 늙어 보이고 노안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좀 자연스럽게 투명하게 하는 피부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내가 만약에 잡티가 있어서 조금 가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는 게, 그런 내가 잡티가 있어서 나 조금 피부 표현을 자연스럽게 하지만은 커버를 조금 하면 안 되나요? 라고 하면은 저는 이 집에 있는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을 아까 바르실 때 있잖아요. 바르실 때 진짜 조금, 진짜 조금 얼굴로 같이 섞어서 쓰시거나 또는 그 부위만 살짝 가볍게 톡톡톡 두드려 주셔가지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래도 만약에 내가 오늘 특별한 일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파데프리를 계속 사용해 주시는 게 피부 재생 효과적이기 때문에 저는 파데프리를 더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운데이션 이 용기에다가 여기 위에다가 짜서 사용해도 된다고 했잖아요. 이 필요한 부분을 짜서 1:1 비율로 섞으시면 되시고, 나는 여기에다가 비비크림이나 파운데이션을 조금 섞어서 사용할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파이토신, 피니시 로션, 그리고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을 1:1 비율로 섞어서 바르시면 되시고요. 그러고 나신 다음에 저는 촉촉함을 좀 더 유지하고 자연스러운 게 좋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파이토신을 조금 더 섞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 이렇게 파데프리를 얼굴에다 다 발랐는데 톤업을 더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톤업 크림을 좀 더 얼굴에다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비율로 찾아가면서 발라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파데프리, 파운데이션, 비비크림이 아니기 때문에 커버력은 당연히 없어요. 당연히 없지만은 파데프리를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피부가 확실히 피부 결이라든지 피부 톤이라든지 많이 개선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한 번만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됐을 때는 피부가 많이 좋아져요. 정말. 그거는 정말 장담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으로 혹시 사용하시다가 문의사항이 있고 내 피부는 다른 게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안녕.